Welcome to 야구월드 야롤롤로. 안녕하세요, PK입니다. 자, 여러분들 10,000명 구독자 이벤트 로터스 블룸의 주인공은 창원에 사는 안현규 어린이께서 되셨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실시간 스트리밍에 들어오셔갖고 너무나 아쉬워하는 분들이 계셔갖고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릴레이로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상당히 쉬워요. 왜냐면 1차 이벤트에서 영상을 보내달라고 말씀드렸더니 영상까지 안 오셔갖고, 와, 댓글은 300여 개가 달렸는데 영상을 보내주신 분이 쉬운 분이 살짝 넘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좀 약간 심플하게 다시 한번 이벤트 영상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응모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이 영상 밑에 여러분들의 성함 그리고 메일 주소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2차 저의 PK 야구월드 인스타그램에 들어오셔갖고 저에게 팔로우를 걸어주시고, 그리고 이 Autumn Blossom 글러브 제품을 해시태그 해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자, 그렇게 해서 이 Autumn Blossom 글러브 제품을 금요일 8시 똑같은 시간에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첨을 통하여 단 한 분, 한 분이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 하는 거 저 싫어요. 단 한 분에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지금 당장 빨리 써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응모해주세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야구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야롤롤로. 아! 여러분들, 투수 글러브만 하는 게 아니라 한 분이 추첨되면 그분에게는 오더 형식으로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하죠? 야구월드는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